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수준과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조건을 넘어서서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일들을 우리 인생을 통하여 이루어 가심을 보게 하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원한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 속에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저희들이 믿음으로 또 담대하게 서서 주의 말씀을 받습니다. 창세기의 그 축복의 언약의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모든 현실이 언약 성취의 걸음을 걷는 가장 축복된 길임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조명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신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있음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봉독합니다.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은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라는 제목입니다. 어, 창세기 오십 장 오늘 이십 절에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중요한 말을 하고 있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음, 개역 성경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 이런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죽음을 통해서까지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계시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내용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세계 복음화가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그 축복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허락하신 그 축복이고 그 목적이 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도록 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죠. 아브라함을 천하 만민에게 복을 줄 자로 부르신 겁니다. 이삭과 야곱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약 잡은 자를 통해서 땅끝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도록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바로 나죠. 내가 흔들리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창세기를 마무리하면서 실제적으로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는 사실적인 응답 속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정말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가 본론으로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 영혼 구원 때문이죠. 개인을 구원하시고 가정을 구원하시고 우리가 있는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구원하시기를 어, 지금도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야 되겠죠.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하나님 앞에서 사실적인 기도 응답을 분명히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내가 복음화할 수 있는 능력과 인품과 수준이 있느냐? 아니죠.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또 기도 응답받고 이 복음도 증거되어질 수 있는 축복을 받게 된 겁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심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방향을 맞추고 기도한다면 그 복음의 능력이 나의 인생을 또 나를 이루어 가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도 보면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올바른 인품, 올바른 행위 이전에 우리가 먼저 복음의 능력 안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훌륭한 인품이 복음의 능력 안에서 나와야 바른 것이죠. 훌륭한 인품을 가지고 복음을 끌고 다니라고 하니까 고생하는 겁니다. 어, 복음의 능력 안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품도 우리의 행위도 우리의 머리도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두 번째로 삶의 내용이 분명해야 됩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축복, 그것이 우리의 삶의 내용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보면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아비멜렉과 그의 군대 장관 비골이 찾아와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봤죠. 다른 사람이 볼 때도 증거로 나타나는 겁니다. 영적 비밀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는 열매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삭도 보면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면 아비멜렉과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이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분명히 보았으므로, 이십육 장 이십구 절에는 아비멜렉이 말하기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교회가, 성도들이, 또 우리 복음 가진 전도자들이 여호와께서 분명히 함께 하시는 증거를 우리 현장의 사람들이 보도록 하나님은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목적과 그 방향에 맞추어서 일하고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이런 증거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야곱도 보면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항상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셨죠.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야곱이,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심을 외삼촌 라반에게 꿈을 통해서도 보여주셨죠. 삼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야곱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고백합니다. 어, 착하게 살고 열심히 살아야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에 맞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셉도 보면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부터 삼 절에 요셉이 인간적으로 부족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요셉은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과 계획에 방향을 맞추었죠. 그래서 삼십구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에 하나님께서 요셉이 감옥에 있어도 형통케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방향을 맞추고 일을 하고 생각할 때 증거를 주시는데 어떤 증거를 주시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주시는 겁니다. 어떤 말을 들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 이 약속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바로가 말하기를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이다. 이렇게 요셉을 어, 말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도 보면 축복받고 부흥한 결정적인 증거가 주의 손이 함께했다. 주의 은혜가 보여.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에 방향을 맞춘 교회였습니다. 세계복음화의 생명건 사람들이 모인 교회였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신 이유와 목적에 방향을 맞추었다면 우리가 예배하는 그 교회에도 영적인 분위기를 바꿔주실 겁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 듣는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삶 가운데서 이러한 모습이 분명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영원한 언약을 전달하는 언약의 전달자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우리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는 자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자기가 죽거든 가나안 땅 막벨라굴에 장사할 것을 말하면서 언약을 전달하고 있었죠. 오늘 마지막 오십 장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도 요셉이 분명히 죽으면서 가나안 땅에 대한 언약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가나안 땅에 대한 언약을 성취하실 것이다. 그때 나의 해골을 메고 나가서 장사해라. 이렇게 맹세시키고 있습니다. 어, 제자 삼는 축복, 후손에게 계속해서 어, 전달되어지는 언약적 축복을 말하고 있죠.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도 보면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모세가 요셉의 해골을 취하여 애굽, 애굽 어, 땅을 떠나는 모습이 나옵니다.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케 하여 이르기를, 그 말씀한 대로 한다는 말이죠. 몇 대 후손에까지도 이 언약이 전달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창세기를 우리에게 보게 하신 목적, 영원 구원 때문에 언약 백성임을 알게 하신 것이죠. 오늘 결론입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이 분명해지기를 축원합니다. 단, 복음을 끌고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 복음의 능력 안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되기를 바라고, 또 내일부터 출애굽기를 통해서 또 구원의 축복과 예배의 축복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기의 응답이 우리의 응답이 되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복음 속으로 부르셔서 언약 전달자로 이 시대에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개인과 가정과 또 우리의 현장과 민족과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복음의 능력 가운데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이 계속되어지도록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창세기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내일부터 또 출애굽기 응답을 같이 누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기도하겠습니다.